갑니다. 렉 미친. 렉이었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용량 문제 때문에 또 끊기면 안 되는데. 참고로 제 용량 남은 게 지금 사백 메가인가 그거밖에 없어요. 존망했죠.
마크도 가끔 합니다. 역시 죽을 뻔. 제 꿈은 잠은 자다 받는 중. 여기서 렉 걸렸죠. 역시 저는 렉도 다 예상합니다. 여기서 렉 존나 많이 걸립니다. 제 폰이 이상해서. <clears throat> 제 폰이 이상해서. 실패하면 망하는 거고. 코인을 다 캐네요. 씨. 어쨌든 제 체험선 보셨죠? 이게 제일 클래스입니다. 보너스. 보너스 한 개 더 주죠. 뭐랄까. 참고로 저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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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쓰레기가, <clears throat> 쓰레기 같은 곡 빼고는 싹 다 별 세 개 이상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일부러 안 했어요. 왜 만든다 저게. 경마 별세. 할 겁니다. 손이나 풀어볼까? 보너스. 전 오늘 거라서 이거 보너스가 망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거 말고 한 손으로 지난번에 방송했었는데 이제 경마 한 손으로도 최소 삼백 점 넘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서 사람들이 잘 못 가더라고요. 그럼 이렇게 쉽게 가주세요. 이거면 못 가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아, 근데 난 왜 여기서 죽지? <clears throat> 아! 다시 한 판? 님 저는 맞짱 삐히 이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그딴 이야기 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저 부분도 많습니다. 예비 비제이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아프리카 비제이 체험을 한번 해봤어요. 저는 여기서 기본적으로 갑니다. 기본적으로 가야죠. 샷건. 오늘 방송 분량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전 이걸로 녹화합니다. 꿀잼이죠. 참고로 보너스 여러분께 다 보너스 고수들이 요즘 연습할 때 이거 합니다. 칠십삼 번 론도 아 카프라치오. 따, 다. 채널에서 깨고 나갈게요. 생각보다. 문제는 신기한 게 아래 좀 더 빠른 건 다 잘하는데 뒤에 왕관을 못하겠어요. 이상한 거. 고수가 되시려면 이 정도는 충분히 가져야 돼요. 충분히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친구 걸로 목숨 육천 개, 육천 점을 깨졌지. 내, 내 폰은 쓰레기인데. 내 하도 많이 불려서 사천육백 점. 여기서 한 번 더 나옵니다. 김 사륜아! 이렇게 가주세요.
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여기서 단조로 바뀝니다. 단조. 노래가 슬퍼졌습니다. 이게 슬픈 건지 안 슬픈 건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단조가 나와요. 이 노래 하도 많이 해서 많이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곡은 다 외웠어요. 쏘, 쏘네. 아니. 그래서 사륜 한 번 더 쏘세요. 이게 사륜 아니면 헝가리 곡은 원기옥을 쓰셔야 돼요. 아니, 치조리. 사륜안! 끝납니다, 여기서. 딴. 어, 왜 근데 이 코너에서 뜰 때마다 렉이 걸리지? 용량이 없어서 그런가 봅니다. 코인 다 먹으면 그냥 뒤집니다. 여기만 넘기면 왕관은 겨우 깰 수 있어요. 상관없겠다. 실수하지 않는 이상. 집중. 오, 왕관 깼다. 여기서 또 사륜안 쓰는 구간이 나옵니다. 난 왜 여기서 죽을까? 솔솔솔솔 미 솔솔. <clears throat> 지금 묵 쉬었어요. 여기 사륜안, 사륜안! 한 손입니다. 이제 두 손이죠. 사륜안 구간 빼고 한 손, 아니, 한 손이라고 생각할까봐 아까 저기 한 오 초 동안만 한 손이었어요. 단조 한 번 더. 이 구간 넘고 저기 사륜안 구간 한 번 넘으면 왕관 뒤에. 카르멘 누나한테 한 마음만 먹으면 삼천 넘어가는데 이걸 왜 삼 관 못 가겠습니다. 네, 삼 관 못 가겠습니다. 아씨! 아, 이천십이 년. 아, 이천십오 년 갈걸. 이천십오 년. 오늘 제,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